새로운 한 주간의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삼월 십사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말씀인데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앞에서 담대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온 지 이 년이 지나 총독 벨릭스는 로마로 소환되었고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부임하였습니다. 주후 오십구 년경인데요. 전임 총독들에 비해 온건하다고 평가를 받았던 베스도는 부임 후 이 년이 못되어 죽고 말았습니다. 그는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유대 지도자들을 만났는데요. 수년이 지났건만 유대 지도자들이 신임 총독이 바울에 대한 재판을 예루살렘에서 열게 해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바울에 대한 유대 지도자들의 적대감은 여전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길에 매복하였다가 사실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음모이기도 했어요. 베스도가 이런 음모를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이사랴로 갈 테니 여기에 와서 신문하라고 유대인들의 주장을 정중히 거절하였죠. 열흘 정도 지낸 후에 그들이 가이사랴로 갔고요. 이튿날 바울에 대한 재판이 열렸는데요. 유대인들의 고소는 입증할 자료가 없는 것이었고 사도 바울 자신도 스스로 유대인의 율법과 성전과 가이사에게 죄를 범한 사실이 없다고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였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때 사도 바울의 말로 미루어 짐작하면 사도 바울이 고소를 당한 것은 세 가지 죄목이었던 것이죠. 첫 번째는 율법, 그리고 성전, 마지막은 황제에 대한 범죄였습니다. 전임자였던 벨릭스와 달리 유대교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알지 못했던 베스도의 입장에서는 유대인의 환심도 살 겸 예루살렘에 내려가 바울의 문제를 재판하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재판받기를 원하는지 물었을 때 바울은 황제에게 항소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죠. 물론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피하려는 뜻도 있었겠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계시대로 로마에 가야 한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호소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이었죠. 바울의 재판권이 일단락되자 하나님은 또 다른 또 다른 또 하나의 만남을 준비하셨어요. 수일 후에 신임 총독에게 문안차 아그립바 이 세가 버니게와 함께 올라왔는데요. 아그립바 이 세는 아그립바 일 세, 그러니까 사도 야고보를 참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죽었던 그 사람이죠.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이었습니다.
아그리파 이 세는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의 신임을 얻어서 성전 관할권과 대제사장 임명권을 얻음으로써 유대 사회에서 보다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었죠. 그들이 와서 며칠 지내는 동안 베스도는 유대인 바울에 대한 문제를 말하게 되었고요. 흥미를 느낀 아그립바와 함께 바울의 말을 듣기로 함으로써 사도 바울은 또 한 번 복음 전도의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 그리고 총독이 위엄을 갖추고 호화로운 입장을 하였어요. 이제 베스도의 명령으로 바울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바울 자신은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호감형 외모는 아니었어요. 키도 작았고요. 대머리였고요. 눈썹은 짙었고 코는 구부러져 있었습니다. 다리 또한 휘어져 있었고요. 사실 외모적으로는 볼품이 없는 사람이었죠. 위엄 있는 옷으로 화려하게 꾸민 고관들과는 다르게 남루한 옷을 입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얼마나 대조가 되었겠어요. 그러나 누가는요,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오히려 이런 대조를 통해서 바울 안에 계시는, 바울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기품과 위엄으로 오히려 법정을 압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이죠. 세상의 어떠함으로 표현되어지고 치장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설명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비록 바울에 대한 고소는 상당히 분명했지만 그 정확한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에 베스도는 황제께 항소하기 전에 그것을 좀 더 분명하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신문이 시작되었지만 그것은 죄인 바울에 대한 신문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 화려하게 치장한 죄인들을 향하여, 화려하게 옷을 입고 그 권력 앞에선 그런 죄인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리였다고 보는 게 더 맞아요. 이것은 바울이 죄인으로서 신문 받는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오히려 바울이 죄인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자리였죠. 여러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영광은 다 드러나지 않아요. 영광의 왕이 오실 때 베풀어 주실 그 영광은 아직 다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이 세상의 위엄과 권위와 영광 앞에서 눌리거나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자존감이 있다는 것이죠. 자신에게 주어진 완전한 새로운 시각과 관점 때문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은 세상 것들에 대하여 압도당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로마 제국의 황제 앞에 세우시기 전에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준비시켰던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죠. 존 낙스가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의 서슬퍼런 위엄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의 종답게 사자처럼 그녀를 대할 수 있었던 비결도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엘리야도 그렇지 않습니까? 팔백오십 대 일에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이 갈멜산에서 그가 그들을 대했던 태도를 보세요. 조금도 주눅들거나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종답게 사자처럼 그렇게 포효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세상 앞에서 담대하십시오. 주님께서는요, 이 세상을 이기셨어요. 잠언 기자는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어떤 권세 앞에서도 어떤 권력 앞에서도 힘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의 기품과 영예를 잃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자와 같이 담대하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우리 주님의 영광과 영예를 온전하게 드러내는 그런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세상은 녹록지 않지만 세상 앞에서 담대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우리는 세상 앞에서 떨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잖아요. 우리도 세상을 이겼습니다. 세상 앞에서 담대하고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겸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십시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